용인 에버랜드역 칸타빌 더블역세권 아시나요? 요즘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아파트 보신적있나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분양가로 살 수 있는 호수가 있다고 하는데 전화주세요. 여기사면 초초역세권 무조건 프리미엄 붙어요. 일. 사업 설명. 위치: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의 전대리 백구십이 다시 이 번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다섯 개 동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규모: 지하 주차장이 이 층이고 최고 이십구 층까지 높이를 총 다섯 개 동 총 삼백사십팔 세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 준공 예정입니다. 연면적은 오만 사천팔백육십팔 제곱미터에 대지면적 만 오천오십이 제곱미터, 주차시설은 총 사백십팔 대로 세대당 일 점 이 대입니다. 이. 계약조건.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전액 무이자. 삼천 정도면 입주 때까지 끝. 물건 있는데 좋은 호수, 지금은 모르겠어요. 전화주시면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삼. 에버랜드역 칸타빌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삼백사십팔 세대 각 타입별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 백십팔 세대 십일 층 기준 평당가 천칠백칠십구만, 분양가 사억 사천삼백구십만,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만, 오십구 에이 타입 판상형 사 베이, 삼 룸, 욕실 이, 주방 맞통풍 기역 자형 주방, 넓은 안방 드레스룸, 전용 면적 십팔 점 일삼 평, 공급 면적 이십사 점 구팔 평, 계약 면적 삼십구 점 영이 평, 오십구 비 타입 십사 세대 십일 층 기준 평당가 천칠백사십일만, 분양가 사억 사천삼백사십만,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구십만, 오십구 비 타입 타워형 사 베이, 삼 룸, 욕실 이, 넓은 거실 공간, 기역 자형 주방, 안방 드레스룸 및 넓은 다용도실 공간, 전용 면적 십팔 점 일오 평, 공급 면적 이십사 점 팔삼 평, 계약 면적 삼십팔 점 구영 평, 칠십사 타입 육십이 세대 십일 층 기준 평당가 천칠백삼십삼만, 분양가 오억 삼천만, 발코니 확장비 이천사백칠십만, 칠십사 타입 타워형 삼 룸, 욕실 이, 넓은 안방 드레스룸 기역 자형 주방, 현관 워크인, 거실 팬트리 확보, 전용 면적 이십이 점 육구 평, 공급 면적 삼십 점 오구 평, 계약 면적 사십팔 점 일팔 평, 팔십사 에이 타입 백이십팔 세대 십일 층 기준 평당가 천육백칠십오만, 분양가 오억 칠천삼백사십만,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십만, 팔십사 에이타입 사 베이 타워형 삼 룸 플러스 알파룸, 욕실 이, 주방 맞통풍 디귿 자연 주방, 넓은 안방 드레스룸, 현관 워크인, 주방 팬트리 확보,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일 평, 공급 면적 삼십사 점 이사 평, 계약 면적 오십사 점 일칠 평, 팔십사 비타입 십삼 세대 십일 층 기준, 평당가 천육백칠십이만, 분양가 오억 칠천이백오십만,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이십만, 팔십사 비타입 타워형 삼 룸, 욕실 이, 넓은 주방 플러스 거실 공간 디귿 자형 주방, 현관 워크인, 주방 팬트리 및 넓은 안방 드레스룸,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일 평, 공급 면적 삼십오 점 영이 평, 계약 면적 오십사 점 구오 평, 팔십사 씨 타입 십삼 세대 십일 층 기준, 평당가 천육백팔십삼만, 분양가 오억 칠천육백이십만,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구십만, 팔십사 씨 타입 사 베이 판상형 삼 룸, 욕실 이, 넓은 주방 플러스 거실 공간 기역 자형 주방, 현관 워크인, 주방 팬트리 및 넓은 안방 드레스룸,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육구 평, 공급 면적 삼십사 점 팔삼 평, 계약 면적 오십사 점 칠사 평. 사. 개발 호재. 동간 거리가 최도 이십 점 사일 미터로 넓은 편이라 프라이버시 보호가 되며 최대 육십 점 사구 미터로 건설될 예정인 사억대 아파트입니다. 오. 커뮤니티 공간. 내부에는 산책로가 자리, 어린이집, 경로당을 비롯하여서 맘스스테이션과 피트니스, 어린이 놀이터. 육. 특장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쾌속교통, 더블 초역세권, 예정, 초학세권, 놀세권, 에버랜드, 수변구역 해제로 주변 개발 가능 호재, 서울 인접 사억대 아파트 용인 대원 칸타빌 역세권 학세권, 쓰리룸 신축 분양. 칠. 용인, 강남 접근성. 광역버스를 타면 서울 강남권 도착이 빨라져 이동에 어려움이 없습니다. 시간은 약 사십 분 정도 걸리며 서울 접근성을 높여주는 교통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팔. 개발 호재. 가족 숙박과 모터파크, 업무 상업시설을 만들어서 더욱 발전된 모습의 에버랜드로 탄생할 것입니다. 삼성전자에서는 총 삼백조 원을 통해서 생산 공장 백오십 개가 넘는 기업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백이십조 원을 들여서 반도체 클러스터, 반도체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선정되어 L 자연벨트를 조성됩니다. 지역 자체적으로 발전 가능성이 풍부한 곳입니다. 반도체 국가첨단전략사업 특화단지를 건설해 삼성전자, 미래연구단지가 들어서게 됩니다. 에버랜드에서 이 지역의 개발을 계획하고 있으며 휴양스포츠 문화교육과 주 구. 개발호재 전대 에버랜드역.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생기는 에버랜드역이 있고 수인분당선 기흥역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지티엑스 A선이 용인역과 고성역에 생기는데 고까지의 거리가 짧은 편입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와 경강선 연장 계획, 제이 수도권 순환도로, 경강선 연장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되기 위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경강선이 연장되면 성남 판교, 여주역 구간의 처인구 모현, 이동, 남사를 관통하게 됩니다. 에버랜드와 가까운 위치에 있어 놀러가기 편하며 역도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십. 용인특례시. 용인특례시 지정을 하여 미래 개발이 더욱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인구 백만 도시에 광역시와 비슷하게 권한을 부여받는 지방자치단체 중의 하나이며 중앙정부와 교섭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책 결정의 신속함을 갖고 있고 플랫폼시티와 반도체 클러스터의 개발 속도를 높여 발전이 빨리 될 수 있습니다. 전화주세요. 좋은 호수 드리겠습니다.